우리 어르신들께 큰 절에 예배 올리고 저희가 행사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기라고 저희가 큰 절에 예배 올립니다. 자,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네, 고맙습니다.
자, 우리
어, 어, 어.
자, 우리 회장님. 아까 내가 보내준 거 있잖아요. 우리 기왕 나왔으니까 우리 메리 크리스마스잖아요. 응? 루돌프 사슴코 아까 보내준 거 있죠? 그거 아까 그 크게 마이크 우리 선생님들하고 어르신들하고 메리 크리스마스니까 어? 루돌프 사슴코 노래 한번 하고 선생님들 춤 한번 추시고 신나게 오늘 저 크리스마스 분위기 주, 주, 달려보자고요. 주세요. 크게 크게. 헐!
박수!
자, 우리 선생님들 이제 오늘 출연했으니까 인사하고 가야지. 출연하고 그냥 막 들어가면 안 돼요. 이것도 이것도 연기예요. 나와서 이제 우리 선생님들 잘하셨죠? 이쪽으로 오세요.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, 선생님. 저기 원장님. 자, 우리 선생님들 오늘 오늘 출연한 거예요. 오늘 <laughs> 출연진들이에요. 자, 차려 경례 Merry Christmas, Merry Christmas, Merry Christmas.
메리 크리스마스. 사랑합니다.
자, 돌아가지 마시고 우리 또 오프닝 무대로 우리 선생님이 또 장구 신나는 장구 한번 해주니까 춤 한번 추시고 놀아주세요.
네.
오늘 오늘은 놀아주셔야 돼요. 이쪽으로.
우리 오늘은 그냥 즐겁게 노는 날이에요, 그죠? 즐겁게 놀면 되죠? 자, 우리 또 들어가지 마시고 백댄스 하셔야 되니까. 자, 같이, 같이, 같이 놀아주셔야 돼.
자, 어머니, 아버지, 자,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라고 제가 고장난 시계, 벽시계를 올려드리는데 이 노래 끝나면 옆에 언니를 딱 보시고 오 년은 젊어졌을 거예요.
같이 노는 날이에요.
제가 세월을 삼십 년 전으로 돌려드립니다. 자, 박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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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월아 하늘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. 나를 속이기 사랑보다 네가 더 무정하더라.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나네. 얼쑤 청춘아 너는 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. 나를 속이기 사랑보다 네가 더 무정하더라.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장난 벽시계다. 고장난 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. 다 같이 고장난 벽시계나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구나. 시고 Thank you. 야, 옆에를 보세요. 옆에 보고.